마태복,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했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왜 예수님을 그렇게 죽이려고 그럴까요? 뭐 그렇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예수님을 꼭 죽이고자 하겠습니까? 본인들의 이해에 반하는 것이죠. 걸리적거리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진실을 좋아할 것 같습니까? 불편합니다. 따라서 거짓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진실은 늘 배척당한다는 거예요. 마치 어둠이 빛과 공존하기를 거부하듯이 이렇게 늘 밀어낸단 말이에요. 속성상. 그래서 이 종교라고 하는 거대한 시스템이 예수님을 불편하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종교가 지배하고 있는 이 율법주의라든지 종교가 얽어놓은 그런 형식주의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 거로서는 이걸 한순간에 다 걷어버리는 그런 폭탄 발언을 하신 분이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종교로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갈수록 더 꽁꽁 묶이는 거 아시잖아요. 예. 왜, 왜, 왜 이렇게 종교인들이 이런 무슨 구별된 옷, 옷을 입겠어요? 예, 뭐 이상한 걸 하나씩 다 입잖아요. 하다못해 뭐 러시아 종교도 가보면은 뭐 옷이 하여튼 거창하죠. 예, 그런 것들이 점점점 더 어떤 속박이나 구속이나 예, 이런 불편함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얽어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런 궁극적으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간을 꽁꽁 얽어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종교의 속성을 깊이 들어가면은 죽음 비즈니스라는 걸 알게 됩니다. 다 죽는 게 두려워서 거기다 그냥 묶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죽음으로부터 자유하면은 종교에 묶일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멸하러 오신 분입니다. 믿으십니까? 부활은 죽음을 멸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지 않는데 뭐하러 두려워할 게 뭐 있습니까? 육신의 목숨, 이게 죽음이 아니라 허상이라고 한다면은. 그래서 하여튼 예수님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곁에 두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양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를 제하여 버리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니, 바리새인하고 헤롯은 여러분 동거 안 되는 사람이에요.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세 아들에게 영지를 갈랐습니다. 북쪽의 갈릴리 베레아 지역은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죠. 동북부 쪽으로는 뭐 이두메, 드라고닛 이쪽은 헤롯 빌립이 다스리게 되고, 남쪽 유다와 사마리아와 남부 지방은 헤롯 아켈레오가 다스려요. 아켈레오가. 근데 아켈레오가 사고를 쳐서 실정을 거듭하는 바람에 뺏기게 됩니다. 실정을 계속하면 로마가 황제 직속으로 편입시켜버려요. 그래서 지방행정장관이 파견됩니다. 총독이 온단 말이죠. 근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는 지역에 헤롯 안티파스를 지지하는 무리가 생겼는데 그게 헤롯 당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로마 행정부와 손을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리새인들하고는 늘 불편한 관계였어요. 한 가지 뜻이 합했어. 예수님을 죽이는데 뜻이 합한 거예요. 그래서 같이 와서 지금 예수님 책을 잡겠다고 나타난 겁니다.
팔 절 예수님 앞에 보면은 이들을 둘 다 조심하라고 그래요. 팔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바리새인들하고 헤롯 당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누룩을 조심하라는 게 뭐겠어요? 그들의 가르침, 그들의 위선적인 교훈, 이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기세 등등할 텐데 그들을 누룩에다 비유하겠어요? 그 종교인들을 조심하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와서 함께 왔어요. 어떻게 이들이 같이 올 수가 있습니까? 헤롯 땅, 헤롯 땅은 이 기본적으로는 바리새인들하고는 민족적 정서가 달라요. 로마의 지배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헤롯 땅이고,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유대 민족적 감정에 골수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인데 그게 같이 갈 수가 있나요? 근데 예수님을 죽이는 데는 의기투합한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입니다. 시작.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여기까지 읽으면 얼마나 조, 이게 좋은 얘기만 하고 있어요. 사람의 책을 잡는 사람들이 앞에 좋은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죠? 아니 뭐 좋은 얘기는 다 갖다 붙여, 뭐 아, 아침 하는 말은 다 갖다 붙여놨어요. 그러고 나서 본심은 뭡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이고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헤롯당이에요. 그 둘이 와가지고 지금 어느 쪽으로 대답하더라도 책을 잡을 수 있다고 이제 쾌재를 부른 거죠. 이제 넌 걸려들었다. 세금 내는 거 이거 하나면 끝이다. 세금 내야지 하면은 유대민족들에게 더 이상 민족적 지도자로서는 위상이 하루아침에 그냥 뭐 실추되고 마는 거죠. 세금 내지 말아라 하면은 조세 저항은 가장 큰 이건 로마 법에 저촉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건 헤롯 땅에 걸려드는 거예요. 이렇게 내라고도 할 수 없고 내지 말라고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코다로 몰아넣은 것이죠. 이제는 드디어 잡혔다. 이제는 올가미에 들어왔다. 그랬겠죠. 그러니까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뭐 세금 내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하더니 바칠까요? 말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외식함을, 위선을 아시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 나를 시험하느냐? 이때 시험하는 것은 여러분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거하고 같은 뜻이죠. 예. 빠뜨리, 유혹에 빠뜨리는 거란 말이에요. 시험에. 그런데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 봐라.
데나리온. 이거는 로마의 은전이에요. 일 데나리온이. 로마의 은전에는 이게 뭐죠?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형상은 황제의 형상을 얼굴을 새겨 넣었어요. 예. 아우구스투스 때 만들었다가 또 티베리우스 황제 때 만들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티베리우스 황제 때 쓰던 은전이에요. 그러면 그 은전 일 데나리온에는 위에 황제의 형상 아이콘이라고 하는 소위 이 얼굴 형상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글자는 신성한 아우구스투스 아들 티베리우스 아우구스투스 황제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황제의 얼굴과 황제의 글이 써져 있는 이걸 가지고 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걸 이제 네게 한번 가져와 봐라. 가져오니까 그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십칠 절 시작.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그럼 가이사의 것이면 가이사의 소유면 가이사에게 도, 돌려줘라. 예? 이거 그냥, 그냥 돌려주라고 돼 있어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예? 이걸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드려라. 자, 가이사의 형상이 있는 것은 가이사의 소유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건 가이사의 것이니까 가이사한테 돌려줘라. 그건 되돌려주는 것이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로 되돌려라. 그러면 정교를 분리하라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상위 개념이라는 뜻이에요. 돈은 가이사의 것을 줄망정, 사람은 누구 겁니까? 사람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존재란 말이에요. 가이사의 형상을 한 것은 가이사에 주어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것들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거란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가이사는 누구 거예요? 가이사도 인간이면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이죠. 이 땅의 모든 주권은, 절대 주권은 하나님께 속한 거란 말이죠. 이런 여러분 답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뭐 책이 잡힐 얘기가 있습니까? 그 로마 황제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말을 직접적인 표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건 돌, 그건 진짜 돌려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뭐 세금 잘 내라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뭐 국가의 주권은 인정하되 종교는 분리되어야 된다.
이걸 가지고 그 로드 액턴이라는 사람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권력은 부패한다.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 그 사람은 또 이걸 이렇게 해석을 해요. 이건 어, 절대주의에 대한 반란이다. 자유주의의 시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절대 왕정에 대한 어떤 에, 부정이고 인간의 자유에 대한 서적, 시작이다, 선언이다. 이렇게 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관한 얘기예요. 궁극적으로는 더 깊은 뜻은 세금 문제를 가지고 이 차원으로 들어왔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정치 권력이 지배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미치는 것하고는 그 영역이 다르다는 것을 얘기하고 계신 것이죠. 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이라면 여러분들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갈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예. 그걸 우리가 택, 선택하는 것이죠. 기껏 이 세상에 속한 자로 살게 되면 이 세상 수준으로 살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 수준으로 닮아갈 것입니다. 예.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땅의 것들에 만족하지 않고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에 우리의 목숨을 걸지 않고 영원한 그분의 모양과 형상에 우리 자신을 전부 드리기로 결단함으로써 그분을 닮아가는 여정에 올랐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바리새인들이 지나고 나니까 또 사두개인들이 왔어요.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들도 이건 뭐 서로 사이가 안 좋은데 또 예수님 책 잡는 데는 또 뜻이 하나가 된 것이죠. 여러분 지금 뭐 이 교회 잡 교회를 뭐 이렇게 하는 데는 모든 종교가 연합하지 않습니까? 예. 뭐 우리가 저기 저 코로나 때 보지 않았어요? 코로나 균이 교회만 왔습니까? 예. 맨날 교회만 가지고 시비를 걸지 않았어요. 예. 코로나 균이 뭐 저기 백화점은 안 가고 전철은 안 탔습니까? 근데 맨날 교회 모아가지고 교회만 시끄럽게 하지 않았어요. 온 모든 게 다 교회다가 적대적인 날 이빨을 들이대는 것이죠. 요새 영화를 만들어도 기도하러 교회 안 합니다. 성당에 가는 걸로 다 그려요. 예. 모든 여러분들 이 대중문화에 들어가는 아이콘을 한번 보십시오. 상징적인 형상들을 보십시오. 목사 좋게 나오는 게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기독교인들이 단 하나라도 좋게 그려집니까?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그렇게 강한 거예요. 불편하니까.
그 다음에는 부활 논쟁입니다. 부활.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가지고 와서 어, 어느 집구석에 그렇게 아들 줄줄이 죽는데 그렇게 하냐. 이게 또, 이게 또 질문이라고 가지고 와서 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같으면 그냥 코나 한번 풀고 말겠어요. 코나 한번 풀고 말겠어요. 근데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계대 결혼에 관한 얘기가 있으니까 이제 이걸 들고 온 거예요. 계대 결혼은. 계대 결혼은 우리가 보면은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 계대 결혼이란 건 여자가 아이도 없이 남편을 잃으면은 여러분 그 이 중동 땅에는 과부되면은 못 삽니다. 혼자서. 남편도 없고 아들도 없으면 여자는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 궁여지책으로 동생이 형수를, 예, 취하여서 이렇게 아들을 낳아서 그, 그 집을 잇게 하면, 예, 그 형이 가, 가문도 이어가고 또 그 형수도 과부로 살지 않고 아들의 그렇게 도움으로 또 살아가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부를 다 이게 다 살리기 위한 그런, 예, 사랑의 계명이에요. 그것도 다 사람 살리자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는 이제 부활 논쟁을 이제 이렇게 시비를 건 거죠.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음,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바리새인은 또 부활은 믿었어요. 그죠? 그 중에 도대체 누가 아내가 됩니까? 이렇게 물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여러분, 너희들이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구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뭔지를 너희들이 모르기 때문에 부활을 아예 안 믿는 거란 말이에요. 영원하신 분을 믿는다는 것은 영원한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영원한 존재와 하나 된다는 것은 영생으로 편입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분을 믿고 영원한 말씀을 먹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는 까닭은 이 땅에서부터 영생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자 하는 것이지 다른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근데 너희들이 성경 모세오경도 제대로 안 읽어서 너희들이 모르는 거야. 그런 거죠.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니까 너희들이 그래. 여러분 성경 보면은 시편의 십육 편 구 절 십일 절 이 다윗의 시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영원한 기쁨, 이걸 우리가 누리고 아는 게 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영원한 것, 이거 우리가 모른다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거죠. 영원하신 분을 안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영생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구 절을 보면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라. 이사야서를 이렇게 봤어도 이게 부활에 관한 얘기라는 걸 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 고린도전서에서 나중에 뒤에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어떻게 부활이 일어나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썩을 것으로 심어서 썩지 않을 것으로 거두는 게 그게 부활이에요. 십오 장 사십이 절입니다. 미리 읽겠습니다. 오늘 십오 장 사십이 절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러분, 하늘의 밀알이 썩어야 생명이 잉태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이 몸도 죽을 몸으로 심어야 죽지 아니할 것으로 거둔단 말이에요. 우리 몸은 날마다 죽을 것으로 심어서 죽지 않는 것으로 수확해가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뭐 대중가요 노래 보면은 뭐, 야, 뭐 늙는 게 아니라 익어간다 뭐 그런, 그런 가사 있나요? 예? 예? 우리는 늙는 게 아니라 익어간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늙어 죽어가는 게 아니라 점점 새 것으로 수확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 수확의 단을 수확하는 게 이게 부활이란 말이에요. 수확의 단을 눈물로 씨앗을 뿌리더니 기쁨으로 수확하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수확의 단이 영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넌 말이야, 죽고는 이제 살아나면 시집도 장가도 안 간다. 뭐 일곱 번씩 갈 건 말할 건 땅의 일이지. 그게 하늘에서는 아, 시집도 장가도. 예. 요새 젊은 애들이 그래서 안 하나? 시집도 장가도 안 가려고 그러나? 아, 이건 뭐, 근데 여기서는 해야지. 여기서는 자녀들을 낳아야 되니까. 어쨌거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예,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란 말이에요. 산자의 하나님이다. 영원하신 분이 우리가 자녀 삼았다는 것은 영생하는 자녀를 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뭐라 그럽니까? 모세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고 그럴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때 모세가 만났을 때 다 죽은 사람들 아니에요. 네 조상들 아니에요. 근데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면 이런 얘기를 하겠냐는 말이에요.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이 살아있고 이삭이 살아있고 요셉이 살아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걸 보여주신 사건이 변화산 사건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갔는데 거기 누가 나타났어요? 모세가 언제적 모세입니까? 엘리야가 언제적 엘리야예요? 그 사람들 데리고 얘기하는 걸 사도들이, 그 제자들이 보고, 예. 아, 저게 영생의 그림이구나. 저게 부활의 그림이구나. 저게 그, 저게 우리가 앞으로 겪게 될, 예, 미래 사건이구나. 이걸 경험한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예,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이, 영생이 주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겁없이 다 순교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다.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얼마나 큰 일인지 아셨습니까? 예. 그 정도 가지고는 택도 없고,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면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이 이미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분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도 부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날마다 부르게 하는 분이 성령님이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다가 여러분들 이미 마련된 거처에 아름답게 입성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지만은 우리가 이 비밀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복음의 비밀, 이 영생의 축복, 이 놀라운 거듭남의 예, 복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그러는 거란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걸 누리는 걸 얘기하지 모르는 걸 어떻게 전합니까? 내가 누리지 않는 걸 무슨 수로 그 사람에게 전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없는 생명을 어떻게 생명을 그렇게 받으라고 하겠어요? 그 여러분들이 먼저 누리고 있어야 되고, 제가 먼저 그런, 그런 부활 생명의 놀라운 기쁨을 알고 있어야 자연스럽게 그게 예, 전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기쁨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바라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반드시 이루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오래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는 통독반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통독반, 각 통독반마다 지금 이제 세 가지 영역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열방의 한 나라를 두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고, 또 이 나라 이민족의 한 지역, 도시, 어떻게 보면 성시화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고, 또 한 영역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미디어 모든 영역에 관해서 우리가 나눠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통독반들이 올 한 해 동안 기도하다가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기도 응답의 놀라운 비밀을 보게 해 주옵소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단 두세 사람이라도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그 약속 붙들고 저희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각 통독반마다 주님께서 주신 거룩한 부담으로 저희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또 사회 각 영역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귀를 열어 경청해 주시옵소서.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 이미 주님께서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각 통독반마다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지치지 않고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가 응답된다는 믿음으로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기도의 자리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각 통독반이 하나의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셨사오니 각 교회마다 일어나는 놀라운 이 기도의 놀라운 비밀이 하나님 주 앞에서 응답되는 것을 날마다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발 앞에 있는 금대접에 향연이 되어 올라가서 담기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 대접이 쏟아지는 날 믿음으로 기다리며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믿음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마치 이 세상 온 세상이 우리에게 달린 것처럼, 이 땅의 모든 안전과 화평이 믿는 자들에게 달린 것처럼 저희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각 통독밤마다 드리는 이 거룩한 기도 제목이 이미 응답되었다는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이미 응답되었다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의 마음에 지극한 평강과 기쁨을 허락해 주시고 그 놀라운 기쁨과 평강과 은혜가 이 땅에 흘러가는 거대한 생명의 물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에 강이 생기고, 예, 사막에 길이 나는 놀라운 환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놀라운 생명의 폭포수를 쏟아부어 주듯 우리에게 은혜로 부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진정한 기도의 사람들 위해, 참된 기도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